굳이 커피 맛을 얘기하면은 얘가 커피야. 아 진짜로. 실시간 라이브 100명 기념 고인 28 갈까?
가?
가자! 가자!
<laughs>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잠깐만, 진짜 가나?
아이 가자! 아이 가자! 아이씨 이럴 때 먹지 언제 먹어.
<laughs>
가자. 아 왜 이렇게 좋아해? 어? 왜 이렇게 좋아해?
졸라 맛있거든 지금?
이거 진짜 사람들 많이 모아놓고 이거 텐션 떨어져서 안 되겠다.
아, 고인 28년.
아.
자, 이게 뭔지 알아요? 유러피안 와 퍼필 올로로소.
First fill, 퍼필, 올로로소.
그러니까 맛이 없는 건 아닌데, 그러니까 우리가 기대했던 그 맛이 하나도 없는 거잖아 사실.
예, 맛이 없는 건 아닌데 깊은 풍미의 커피 맛을 기대를 했는데 아, 나 시그넷 같아.
내가 뭐라고? 고인은 25 이상부터.
아 민웅님 퍼필 나무 떫은 맛이요?
그거는 21m로 21m.
아 그거는 고인의 21. 딱 먹고 우리 겸허한 마음으로 갑시다 마스터.
자, 28년.
겸허한 마음으로 다 간단하게 설명 한번 해주시죠. 이거
자, 글랜고인 28년 숙성입니다. 자, 볼까요? 아이고야, 색깔 봐라.
죽여줍니다. 그냥 간장이에요. 아유 그냥 마스터가 안 보여. 아유 어디 숨으셨어요 마스터?
응?
어? 어디 숨으셨어? 안 보이네.
아유, 뭐
사람이 안 보이네. 그냥 술병 뒤에 숨으셨나?
어차피 뭐 거의 뭐 먹으려고 사는 건데 이거.
아이 뭐 아니, 내 얘기했잖아. 나는 저기 있는 거 다 먹을 거라니까?
야, 퍼필이다.
어?
퍼필 로비 휴 아저씨가 만든 건데 이거, 야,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
예.
도수도 보자. 46.8도. 가?
아이 가. 가! 아이 빨리 가! 빨리 가. 맘변하기 전에.
이거 아까운데 이거 많이 올랐는데 앞으로 더 오를 건데 이거.
아 가! 가!
아, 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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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깠다.
아우 내 돈! 아우 내 돈! 아우 내 돈! 아 내 돈!
고인은 여러분, 고인은 21년이 아니고 25년부터예요. 25년부터 차이가 많이 납니다.
아 씨.
야, 이거 얘는 이것도 금장이다.
아. 아, 내 돈.
오, 와, 무게.
야, 야, 고급스러운 거 보십시오. 야, 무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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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
이거 뭐 뗄까? 금색이랄까?
어.
이거 25년 이거 은색이잖아.
빨리, 빨리 따라주세요. 따라주세요.
아, 뭐. 갑시다. 아유, 좋다.
아, 120명이 보는데 따야지.
기분이 좋아지네 이거.
120명이 보는데 내가 안 따면은. 종이님 고인 25가 아닙니다. 고인 28입니다.
28년입니다. 퍼필.
고인 28입니다. 28. 28.
28!
고인 25는 많이 땄어 우리나라 유튜버들이.
그러니까 근데 25 딴 사람은 꽤 많은데 28은 없어.
28은 없지. 28은 또 최초지 우리가.
아, 최초지.
예, 최초죠.
아, 색깔 봐라.
야, 이야, 시그네처 봐. 시그넷 봤어. 시그네처 봐. 색깔 장난 똥테일이야 진짜. 어? 야, 진짜 씨. 아, 보이시죠 구독자 여러분들? 어? 내가 이러니까 내가 이거를 뭐 오버가 아니라니까. 이래야 커피색이지.
사실 봐봐요.
이래야 초코색이지.
님도 이게 맛있었으면 이걸 안 땄지.
그치, 안 땄지. 아, 진짜 오직 이거.
28년, 28년, 28년 퍼필, 퍼필
어? 네, 퍼필 올로로소 European cask 28년.
100 넘어가죠 이거.
네, 한번 맛을 봅시다.
고인은 25년 이상 먹어야지.
와, 향, 와, 향 봐라.
봐라, 올라오잖아.
그래, 야.
<laughs> 올라오지.
그래, 이거야.
심장이 두근두근.
와, 졸라 맛있다.
25년보다 훨 낫네.
우와, 비교가 안 된다.
미쳤네.
우와, 소름 돋아, 소름 돋아. 나 오랜만에 소름 돋아. 와, 나 오랜만에 소름 돋아.
와. 내 봐봐, 내 봐봐, 지금 봐봐.
와, 나 박살, 박살.
봐봐, 봐봐, 봐봐. 아니, 지금 소름 돋아.
아, 야, 봐봐, 야, 봐봐, 나 진짜, 나도.
아니, 내 진짜 올랐다니까? 아니, 소름 돋았다니까?
와, 와,
아, 얘. 야, 발로 차자, 이거. 완전 오지겠는데?
와, 씨, 장난. 야, 씨. 와, 이거지. 그래, 이거야. 고급 위스키란 얘기를 하려면은 미쳤다.
아니, 잠깐만, 진짜 우리 흥분을 가지고 뽕 땄는데도 부주가 없지.
어떻게. 아예 없어. 제로야. 그러니까 스파이시함도 아예 없어요. 나 최근에 먹은 위스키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달아. 뒤에가 그냥 달아요. 스파이시가 없고 달아.
달아, 달아. 없어, 없어.
그냥 달달해. 그냥 뒤까지 그냥 계속 달달해요. 25는 그 카카오 초콜릿 같은 맛인데 얘는 달아. 그러니까 그 산뜻한 신맛, 처음에 약간의 그 산미 있잖아요.
와, 맛있다. 아니, 이게 문제는 뭐냐면 보통 이런 술들 뽕 따잖아요.
안 피어오르잖아.
안 피어오르거나 아니면 고숙성이니까 28년 숙성이잖아. 그러면 이 쉐리 떫은 맛이, 그 이상한 맛이 있어. 떫고 아니면 그 이상한 맛이 있는데 전혀 없지. 이건 더 맛있어진다 이거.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여기 한 3분의 1 날라가면 이거 진짜 본격적인 이거 그 올로로소 자체가 가지고 있는 그 드라이한 게 완전 확 퍼지거든. 거기 위스키 숙성이 같이 올라와. 나중 되면 시간 지나면 이거.
진짜 맛있다. 와.
이게 어떻게 뽕 따있는 오픈했는 맛이야.
어떻게 오픈한 맛에서 이런 맛이 나지?
25도 오픈했을 때 이 정도는 아니었는 것 같은데.
25랑은 또 아예 달라. 아예 그러니까 결 자체가 달라. 방향성이 달라. 얘는 내가 지금 먹어보는 느낌에서 맛이.
아, 지금도 이게 내가 이거 설명할게 구독자분한테. 자, 보세요. 들어갑니다. 향 자체가 향은 되게 포도향이 되게 지배적이에요.
엄청 지배적이에요.
그러니까 엄청 지배적이에요 이게 포도향.
예, 굉장히
근데 꼬냑과는 다른 직관적인 포도향이 아니라 되게 딥하고 깊은데 되게 안 이렇게 쭉 있는 그런 포도향이 확 올라옵니다.
딥한 포도향. 안정적이고.
약간 꼬냑은 맑은 포도, 약간 높은 포도라고 치면 얘는 낮은 포도.
지금 혀끝에 대었을 때 먼저 단맛이 확 들어오고요. 지금 계속 나와요. 그리고 밸런스가 되게 좋아요. 알코올이란지 튀는 맛이 지금 없고 지금 여기까지 들어갔거든요. 아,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되게 안정적이에요. 근데 다시 올라와요. 피니시. 피니시 다시 올라와요. 거기서 이제 계속 여운이 남는데 안 사라지네요. 이게 그 다음에 뒤쪽에는 견과류인데 약간 포도? 금포도 쪽?
건포도, 건포도, 건포도 맛.
그게 되게 맴도네.
아, 포도잼이라는 말도 괜찮을 것 같아. 조림 포도. 나도 절절절절 끓여서 찐득하게 만든 포도.
근데 사실 나 이거 팁 하나 얘기할게. 고인은 사실은 오피셜도 좋은 25부터라고 했잖아.
예.
고인의 진정한 진가는 뭐냐?
싱글.
Single cask.
그런다면서.
Single cask.
고인은 신캐라면서요.
아, 신캐 12는 모르겠는데 15년급은 거의 뭐 30년 발라요. 이런 말 하지. 압살.
압살.
그냥 압살.
산미는 나쁘지, 그러니까 막 세는 산미가 아니에요.
산미도 그렇게 안 센데. 아니.
굉장히 차분해요. 난 솔직히 내가 갖고 있는 130다도 이것보다 맛없을 것 같아.
내 생각도 그래요.
그치?
<laughs> 이게 나을 것 같아.
그치?
올드 보틀 30은 훨씬 맛있거든 이거보다. 그 오랜만에 좀 제대로 된 그 쉐리.
구독자 여러분, 제가 어제 무슨 술을 먹었냐면은 맥켈란 12년 1960년도 때 보틀을 먹었어요. 마스터바에서.
아, 그치.
그리고 맥켈란 부티크 2016도 먹었어요. 걔네들은 소름은 안 돋았어 솔직히. 정말 와 진짜 맛있다 했는데 소름 돋는 맛은 솔직히 아니었어.
근데 아까 봤죠? 이거 딱
아, 나도 닭살 돋았다니까? 내가 얘기했잖아. 나는 쭈삐쭈삐 써. 여기 뒷목이.
글렌고인은 오피셜은 이 맛 절대 안 납니다. 차이 많이 나요. 이 맛 안 나요. 되게 떫어요 글렌고인. 그래서 내가 맨날 그냥 25부터라고. 이게 떫은 맛이면 다른 sherry cask 다 완전히
이게 떫은 맛이면 다른 sherry cask들은 완전 쓰레기야. 그건 뱉어야 되는 거야. 이 정도를 떫은 맛이라고 굳이 굳이 떫은 맛이 나요 안 나요 라고 묻는다면은 떫은 맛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맛은 잡히는데 떫다고 하기에는 너무 잘 잡아냈어요. 그러니까 그 맛 자체를.
아, 이 정도는 있어줘야지.
그리고 오히려 그 떫은 맛이 싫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제 느낌을 말씀을 드리자면은 그 맛조차도 좋아. 그 쌉싸름한 맛이 좋아요.
근데 지금 봐봐요. 물도 안 먹고 있잖아 지금.
지금 여러분 거짓말이야. 마스터랑 저랑 동시에 물 안 먹고 있어요 둘 다. 4병 준대.
어?
이거 4병 준대.
이거 대면 난 이거 한 병 먹을 것 같아.
<laughs> 나도 이거 한 병 먹을 것 같아.